임서연 학생의 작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잠들지 못하는 도시의 밤, 여러분은 어제 편안히 주무셨나요? 현대인에게 숙면은 이제 노력이 필요한 사치가 되었습니다. 여기 건축적 장치를 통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되찾아주는 특별한 안식처가 있습니다. 과도한 스트레스와 디지털 기기에서 뿜어나오는 블루 라이트는 우리의 수면 호르몬을 교란합니다. 임서연 학생은 이 잠 못 드는 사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단순한 휴식을 넘어 의학적, 감각적 데이터에 기반한 수면 특화 공간을 제안합니다. 바로 수면 장애 완화를 위한 수면 스파입니다. 이 프로젝트의 핵심은 감각의 전이입니다. 소란스러운 도시의 소음과 자극적인 빛으로부터 사용자를 점진적으로 분리하는 치유의 시퀀스를 설계했습니다. 빛의 조도를 단계적으로 낮추고 물의 물성과 자연의 소재를 배치하여 뇌가 가장 안정적인 이완 상태, 즉 수면의 입구에 도달하도록 유도하는 것이 디자인의 골자입니다. 로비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정적인 물의 흐름과 마주합니다. 수공간에서 발생하는 잔잔한 물소리는 외부의 소음을 차단하는 화이트 노이즈 역할을 하며 마음을 가라앉힙니다. 부드러운 곡선의 벽체와 거친 돌의 질감은 손끝을 통해 전달되는 촉각적 자극을 최소화하고 사용자를 오롯이 자신의 호흡에 집중하게 만듭니다. 테라피 룸은 빛의 온도에 집중했습니다. 생체 리듬에 최적화된 서카디안 조명을 적용하여 사용자가 공간에 머무는 것만으로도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활성화되도록 돕습니다. 독립적인 수면 캡슐과 프라이빗 스위트는 완벽한 암막과 방음 설계를 통해 마치 어머니의 품속 같은 심리적 안정감을 선사하며 깊은 수면으로 인도합니다. 잠에서 깨어난 후의 각성 시퀀스 또한 놓치지 않았습니다. 수면 후 몸의 감각을 부드럽게 깨우는 리커버리 라운지와 자연광이 은은하게 들어오는 티 가든은 사용자가 다시 일상으로 건강하게 복귀할 수 있도록 돕는 완충지대입니다. 이곳에서 사용자는 비로소 몸과 마음이 완벽하게 재충전되는 경험을 완성합니다. 건축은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인 잠을 보듬어 안을 수 있어야 합니다. 임서연 학생의 계획안은 차가운 도시의 틈새에서 가장 따뜻하고 고요한 밤을 설계해냈습니다. 이 공간은 지친 현대인들에게 내일을 살아갈 힘을 주는 세상에서 가장 아늑한 요람이 될 것입니다. 밤의 평온함을 설계하다. 임서연의 수면 스파 계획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황정혁 학생의 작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스크린 안의 세상이 우리 손안의 스마트폰으로 들어왔습니다. 극장에 불이 꺼지고 영화가 시작되길 기다리던 그 설렘은 이제 사라진 걸까요? 여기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공간이 우리를 기다립니다. 오늘날의 영화관은 위기에 처했습니다. 편리한 스트리밍 서비스는 극장의 존재 이유를 위협하고 있죠. 황정혁 학생은 이 침체기를 극복할 해답을 공간의 축제성에서 찾았습니다. 영화를 보는 곳을 넘어 영화 속에 머무는 경험을 제공하는 것. 바로 서커스의 화려함과 역동성을 결합한 미래형 시네마입니다. 이 프로젝트의 핵심은 서커스 텐트의 기하학적 형태와 화려한 시퀀스를 건축적 언어로 재해석하는 데 있습니다. 일상으로부터의 이탈을 시각화하기 위해 비정형적인 곡선과 압도적인 층고를 활용했습니다. 관람객은 입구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일상을 잊고 거대한 텐트 아래 펼쳐지는 축제의 주인공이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중앙홀은 서커스의 메인 링과 같습니다. 화려한 조명과 입체적인 동선은 관람객의 흥분을 고조시킵니다. 기존의 단조로운 매표소 대신 화려한 오브제와 미디어 월이 결합된 라운지는 단순히 영화를 기다리는 곳이 아닙니다. 이곳은 사람과 사람이 만나고 영화적 상상력이 현실과 부딪히는 역동적인 커뮤니티의 장입니다.
상영관으로 이어지는 복도는 마치 서커스의 막간을 이동하는 통로처럼 설계되었습니다. 각각의 상영관은 서로 다른 테마의 서커스 무대를 연상시킵니다. 단순히 스크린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공간 전체가 영화의 주제에 맞게 변화하며 관객의 오감을 자극합니다. 서커스의 기교처럼 정교하게 설계된 좌석 배치와 음향시설은 오직 이곳에서만 느낄 수 있는 독보적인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영화가 끝난 후에도 축제는 멈추지 않습니다. 서커스의 야시장을 연상시키는 에프앤비 구역과 탁 트인 루프탑 가든은 영화의 여운을 즐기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도시의 야경과 어우러진 시네마의 실루엣은 밤이 깊어질수록 더욱 화려하게 빛나며 이곳이 도시의 새로운 활력소임을 증명합니다. 건축은 때로 우리를 현실 너머의 세계로 안내해야 합니다. 황정혁 학생의 계획안은 침체된 영화 산업에 경험이라는 강력한 에너지를 불어넣었습니다. 서커스의 천막 아래서 우리가 다시 꿈을 꾸듯 이 공간은 멈춰버린 극장의 시간을 다시 움직이게 할 것입니다. 영화, 그 이상의 축제. 황정혁의 서커스 컨셉 시네마 계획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Welcome to the zone. Feeling good right now, feeling good. 멋대로 움직이는 move. Feeling good right now, feeling good right now. 눈과 귀는 이미 사로잡았고 정신줄 맞아 집 나갔죠. So welcome to my home. Feeling good right now, feeling good right now. Now this is what you're waiting for. Oh yeah. 우리에게 홀린 듯 환호 소린 커져. Oh, oh, 내 속엔 따윈 없어. Oh, oh, 어떤 놈도 안 보여. 쉴 틈이 없는 곡에 모두가 외치는 무한 앵콜. Let's go. 눈과 귀는 이미 사로잡았고 정신줄 마저 집 나갔죠. So welcome to my
박진성 학생의 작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물건을 소비하고 버리지만 그 끝이 어디인지에 대해서는 고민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폐기물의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위한 제작 체험 공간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플라스틱 배출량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지만 재활용률은 그에 미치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국내 역시 환경부 차원의 대책이 마련되고 있으나 단순한 재활용을 넘어 폐기물의 가치를 높이는 업사이클링에 대한 인식과 체험 공간은 여전히 부족한 상태입니다. 이 공간은 환경 교육이 필요한 아이들부터 재활용에 관심 있는 시민 모두를 향해 열려 있습니다. 대지로 선정한 서울 성수동은 최근 팝업 스토어의 성지로 불리지만 그 이면에는 수많은 폐기물이 쏟아져 나오는 곳이기도 하죠. 성수역 도보 육 분 거리, 이 도시의 중심에서 폐기물의 순환을 직접 목격하고 경험하는 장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공간의 메인 컨셉은 재탄생입니다. 버려진 것들을 다시 모으고 자르고 흩뿌리는 일련의 과정을 매스 연구에 투영했습니다. 무질서했던 폐기물들이 디자인이라는 질서를 만나 하나의 완성된 공간으로 구축되는 과정을 담았습니다. 공간은 크게 학습, 체험, 전시의 흐름으로 구성됩니다. 먼저 인포메이션 데스크를 지나면 폐기물의 심각성을 알리는 포스터존이 펼쳐집니다. 이어지는 분쇄 및 업사이클링 체험존에서는 직접 폐플라스틱을 가공해 가구와 소품을 제작하며 마지막 전시관에서는 그렇게 탄생한 업사이클링 체어와 테이블을 마주하며 디자인의 힘을 실감하게 됩니다. 공간을 함께 걸어보실까요? 성수동의 industrial한 분위기와 따뜻한 우드 톤의 질감이 조화를 이루도록 설계했습니다. 사람들은 이곳에서 차를 마시고 직접 가구를 만들며 지속 가능한 삶을 몸소 체험합니다. 단순한 제작소를 넘어 우리 사회의 자원순환 시스템을 아름다운 공간 경험으로 승화시키는 것. 그것이 이 프로젝트가 세상에 던지는 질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유솔민 학생의 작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인생의 첫 번째 막이 끝났을 때 우리는 종종 길을 잃곤 합니다. 하지만 마침표라고 생각했던 그 다리는 사실 새로운 문장을 시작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쉼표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이제 백 세 시대라는 축복이자 과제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은퇴 이후의 삶은 더 이상 뒷걸음질 치는 시간이 아닙니다. 유솔민 학생은 시니어들이 사회적 단절을 극복하고 자신의 경험을 새로운 가치로 재탄생시킬 수 있는 거점을 제안합니다. 바로 인생 리부트 센터입니다. 이 프로젝트의 핵심 키워드는 재구성, recomposition입니다. 과거의 경험이라는 실타래를 풀어 새로운 미래를 엮어내는 과정을 공간적 시퀀스로 구현했습니다. 특히 수평적 연결성과 층간의 시각적 소통을 극대화하여 다양한 세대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고 에너지를 주고받는 시너지 플랫폼을 구축했습니다. 센터의 시작점인 일 층 로비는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마을 광장과 같습니다. 따뜻한 우드톤의 마감재와 풍부한 식재 개벽은 방문객들에게 정서적 안도감을 줍니다. 이곳은 단순히 정보를 얻는 곳을 넘어 새로운 인연이 시작되고 자신의 두 번째 명함을 준비하는 설렘의 공간이 됩니다. 이 층과 삼 층은 배움과 창작의 열기로 가득합니다. 디지털 기기를 배우는 스마트 랩부터 평생 품어왔던 취미를 전문 기술로 발전시키는 공유 공방까지. 유동적인 가구 배치와 개방형 평면은 시니어들이 서로의 노하우를 공유하고 협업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그들의 오랜 관록은 새로운 시대의 아이디어와 만나 인생의 재부팅을 완성해 나갑니다. 바쁜 배움 뒤에 찾아오는 사색의 시간은 필수적입니다. 건물 곳곳에 배치된 포켓 가든과 테라스는 도심 속에서도 계절의 변화를 온몸으로 느끼게 합니다. 특히 최상층의 reflection garden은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내일의 계획을 정리하는 치유의 공간으로 자연광과 바람이 머무는 휴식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건축은 그곳에 머무는 사람의 미래를 응원해야 합니다. 유솔민 학생의 계획안은 시니어들에게 나이가 드는 것이 아닌 성숙해지는 것의 기쁨을 일깨워줍니다. 인생의 이막이 시작되는 이곳에서 우리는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다시 꿈을 꿀 자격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당신의 두 번째 삶을 응원합니다. 유솔민의 인생 리부트 센터 계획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